마한의 심장 영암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영암을 지나서 이번 여행지는 장흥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목적지까지는 대략 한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안전운행해서 목적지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포인트는 멋져 보입니다. 그래도 오늘도 바람이 지금 좌안 쪽에서 우안 쪽으로 이렇게 엄청나게 불어듭니다. 아마 이 바람이 내일까지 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유랑자 낚시여행을 한번 또 즐겁게 시작을 해 봅시다. 분위기는 진짜 좋습니다. 좋아. 자, 이곳 포인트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에가 유랑자 예마가 있습니다. 자, 진빵거리는 십오 미터 엄청 가깝고 좋습니다. 좋아. 이번 여행은 장흥편입니다. 이렇게 장흥도 여행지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두 손 벌려 환영합니다. 자, 빨리 덕편등 해가지고 이거 장흥 붕어들하고 즐거운 낚시여행을 유랑자가 오늘도 책임을 져 보겠습니다. 분위기만큼은 good입니다. Good. 이거 포인트 장흥에서도 일성 옥딸기 글루텐을 가지고 큰 녀석 한번 만나봅시다. 또한 일성 국민밑밥을 좀 뿌려놓고 불러 모아서 낚아봅시다. 자, 장흥에서 전방 오픈을 마쳤습니다. 저편성은 소라낚시 때 여덟 대 저편성을 했습니다. 제일로 길게는 삼 점 팔 칸부터 시작해서 이 점 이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포인트만큼은 끝내줍니다. 이렇게 포인트 멋진 만큼 큰 녀석들이 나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 붕어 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수심은 칠십부터 시작해 가지고 대략 한 구십까지의 수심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 좋은 만큼 유랑자 낚시에 즐겁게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분위기.
입질 받으시오.
없어. 꼼짝을 안 해.
이 수련 포인트에서 붕어들이 금방이라도 찌를 올려줄 것 같은데 까딱을 했습니다. 까딱을. 분위기 좋고 물색 좋은 곳에는 붕어가 없다는 불편한 진실이 또 생각이 납니다. 자, 밤낚시를 위해서 대장각도기를 박읍시다. 그래야 좀 이슬을 피합니다. 주간에는 입질 한 번을 못 받고 이렇게 밤낚시 준비를 합니다. 이 멋진 포인트에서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아, 아,
여기서 자고 딱 이 자리 보이시죠? 한 빼하고 작은 그때는 우리 여가 쓰다 안 해갖고 그저 그때 얼마 쓰 한 산대가 안 돼가지고 딱 두 빼면 나오겠잖아요.
아, 아.
딱 이 자리, 이 자리. 막 여기 울렁울렁 울렁.
없어. 울렁울렁 것이 다 빠졌어. 음. 이거 장흥에서 사시는 분이 딱 이 자리에서 사짜를 잡고 또한 낚시를 초보자가 사짜를 두 마리나 했던 곳이랍니다. 그런데 산란이 끝나가지고 고기들이 지금 전부 휴식기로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울렁임도 없고 전혀 꼼짝을 않고 있습니다. 미라클 스토리 대무록지에 이제 불을 밝힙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한 다섯 번만 바뀌어주기를 바라봅니다. 그렇지. 우와. 자, 뜰채가 마중 나갑시다. 앞쪽에가 수련이 좀 있어가지고 빼내기 힘듭니다. 힘들어. 이리 나오시게. 우짜. 뜰채 안에가 장흥 멋진 녀석이 들어있습니다. 이 녀석은 최소한 허리급은 될 것 같습니다. 멋들어진 녀석이 나와 버립니다. 이렇게 첫 입질에 또 장흥 붕어 튼실한 녀석이죠. 자, 이 녀석은 대측자 위에 또 한번 세워봅시다.
자, 이 녀석은 수라대 삼 점 팔 칸에서 나온 녀석입니다. 역시 장흥 붕어 힘 좋습니다. 좋아. 자, 이 녀석은 삼십육이 넘어간 허리급입니다. 허리급 붕어가 또 이렇게 첫수에 마중을 나와줍니다. 이야, 붕어 진짜 멋들어지게 생겼습니다. 유랑자 낚시에 자, 장편, 자, 첫 수가 허리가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허리급이 나왔으니까 바로 사자 사냥을 한번 나가 봅시다. 벌써 시간이 열 시인데 허리급 삼십육 살짝 넘은 것 한 마리가 나온 후로는 또 미동이 없습니다. 우당탕탕 해서 빨리 세 마리 정도만 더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찌에 미동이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기대는 됩니다. 포인트가 너무 이쁘니까 아마 사자 한 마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그렇지. 이런 힘은 겁나게 좋네. 사자를 바라보고 있는데 여덟치가 나옵니다. 이렇게 여덟치만 돼도 힘이 엄청 좋습니다. 여덟치가 뭡니까? 시간이 벌써 새벽 한 시입니다. 이렇게 새벽 한 시까지 열심히 쪼았으나 여덟치 한 마리 삼십육 약간 넘은 거 한 마리에서 두 마리 나오고는 무입질입니다. 이제 눈꺼풀도 계속 내려오고 잠시 차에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고 새벽장에 뵙겠습니다. 분명히 새벽장에는 사자 분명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새벽장에 사자를 노려보고 이만 유랑자 잠시 한 두 시간 정도만 휴식을 취하고 바로 나오겠습니다.
자, 새벽장을 시작을 해 봅시다. 딱 두 시간 자고 나왔습니다. 큰 녀석을 품에 안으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자, 새벽장에는 분명히 나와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멋진 데서 사자가 안 나오면 안 됩니다. 안 돼. 완전 망했습니다. 망해. 현재 시각 다섯 시 반인데 빗님이 내립니다. 완전 기상청 예보가 빗나갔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비가 들어있었는데 벌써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비가 더 내리기 전에 빨리 걷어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아침장 망했습니다. 망해. 자, 비가 더 내리기 전에 자, 유랑자 철수하겠습니다. 안 나옵니다. 답이 안 나와. 맨 우측 한 대만 남겨놨습니다. 맨 우측 한 대가 어제 저녁에 허리급을 데리고 나온 낚싯대입니다. 자, 어제 저녁에 나온 허리급 붕어, 탐진강 멋진 붕어를 한번 봐봅시다. 이렇게 멋지게 수련이 올라와 있는데 이 밑에가 붕어들이 엄청나게 있을 줄 알았는데 실상은 이 수련 안쪽까지는 붕어들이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멋진 붕어 구경 한번 하시고 이 녀석도 살던 곳으로 보내줍시다. 자, 여덟 시 너는 그냥 가고 이리 와봐라 너. 자, 어제 저녁에 나온 탐진강 허리급 붕어입니다. 붕어 진짜 멋지게 생겼죠. 상처 하나 없고 진짜 채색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뻐. 이렇게 멋진 녀석하고 하룻밤 즐겁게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은 살던 곳으로 바로 기가 좋습니다. 잘 가라이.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이렇게 빗님이 내려가지고 파라솔도 쳤고 모든 장비가 다 젖었습니다. 젖어. 자, 마지막 대 거듭시다. 앞집 아저씨가 어제 저녁에 삼십오짜리 딱 한 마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모락입니다. 모락.